할렐루야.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이 부활주일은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 최대 명절입니다. 가장 귀한 날이고 가장 의미 있는 날이 바로 이 부활주일입니다. 물론 우리가 성탄주일도 있죠. 성탄절도 중요한 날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 성탄절도 중요하지만 그 성탄절보다 더 중요하고 더 의미 있는 날이 바로 오늘 이 부활절, 부활주일입니다. 이 땅에 주님 오신 것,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 이게 더 중요한 의미를 우리에게 갖고 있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던 그 예수님께서 죄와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게 우리의 믿음입니다. 십자가가 우리 기독교의 가장 큰 상징이죠. 중요한 상징. 기독교 하면은 우리가 십자가를 제일 먼저 떠올리고 또 십자가를 보면 기독교를 제일 먼저 생각하죠. 근데 우리는 이 개신교라 그러죠. 개혁신앙을 우리가 믿고 있는 개신교라고 하고 또 천주교와 또 우리가 다른 길을 걷고 있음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쪽도 역시 뭐 기독교라고 해서 십자가를 그 상징으로 하고 있죠. 근데 천주교의 십자가와 우리의 십자가를 혹시 비교해 보신 적 있습니까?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천주교에는 아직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계세요. 근데 우리 개신교의 십자가는 아무것도 없어요. 빈 십자가를 우리는 갖고 있습니다. 요즘 뭐 최근에 뭐 어느 교회에서 거기에 뭐 이제 장식을 했다가 그것 때문에 이제 말이 좀 많이 나왔는데, 왜 그걸 그렇게 민감하게 생각하고 또 그렇게 십자가에 뭐 장식하는 것을 문제시하느냐? 우리에게 있어서 빈 십자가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십자가가 비어 있어요. 십자가에 못 박히셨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는 것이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천주교도가 부활을 안 믿는다, 예수님의 부활을 안 믿는다, 그건 아닙니다. 그쪽도 역시 예수님이 부활하심을 믿긴 믿어요. 그런데 왜 아직까지 거기에는 예수님이 못 박혀 계시냐? 그것을, 그들은 이 우리의 의, 공덕을 더욱더 중요시 여기니까 예수님의 그 죽으심, 죄로 인하여 예수님이 죽으셨다. 그러니까 거기에 너무 이 의미를 두다 보니까 결국 우리들도 부활보다는 예수님의 죽으심, 우리의 죄, 그래서 우리가 그 죄값을 사해야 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열심히 덕을 쌓고 죄를 사함받아야 된다. 이런 부분에다가 이 좀 방점을 두고 있다는 거죠. 거기서 우리와 차이가 있다는 거죠.
우리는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 부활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사건이고 우리 믿음의 핵심인 것이죠. 오늘 사도 바울도 로마서 육 장에서 바로 그 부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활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가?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삼 절에 보면 그리스, 이, 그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례에 대해서 이 세례를 가지고 우리의 부활하심을 설명하려고 하고 있는 거죠. 세례를 받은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즉 우리가 세례를 받는 것은, 받았으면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죽으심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세례 다 받으셨죠? 아직 안 받으신 분들도 계신가 모르겠습니다. 이 세례를 받으면 우리는 이제 약식 세례죠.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목사님이 이 손에 물을 대시고 그 물 묻은 손으로 머리에 얹어서 세례를 주는 약식 세례지만, 원래 세계, 세례의 원형, 성경에 나오는 세례 요한이 세례를 주고 했던 그런 세례의 원형은 이 침례입니다. 지금도 침례교회에서는 침례를 행하고 있는데, 이 침례라는 뭐냐 그러면 물속에 푹 들어갑니다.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게 세례를 주실 때, 또 제자들이, 사도들이 또 이 성도들에게 세례를 줄 때, 그때는 강에 가서 강에서 온몸을 푹 담굽니다. 물속에 몸이 푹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는 그것이 세례의 모습이죠. 즉 그렇게 물속에 몸을 담그는 것은 바로 죄로 인하여 내가 죽게 되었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가 내 죄로 이제 죽게 되었습니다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오늘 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는 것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심이 바로 내 죄 때문에 죽으셨다. 그래서 나도 역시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 내 죄가 못 박혀 죽는, 나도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 죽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이 세례로 받음으로 임하여서 우리가 그 죽으심에 합하여 함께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거기서 죽은 것으로 끝나버리면 아무 의미가 없죠. 아, 나도 내 죄 때문에 죽었구나. 내가 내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구나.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구나. 그걸로 끝나면, 아, 내 대신 죽으셨다. 그러면 구약의 제사, 이 소나 양을 잡는 그런 희생의 제사와 다를 바가 없죠. 아, 예수님 내 대신 죽었으니 죽었구나. 나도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셨구나. 그걸로 끝나버리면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죽으셨던 예수님께서 다시 사셨다는 것입니다. 세례를 받으면 우리가 물속에 들어가서 끝이 아니죠. 거기서 다시 건짐을 받죠. 그것은 다시 사셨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과 함께 연합하여서 우리가 죽었으면 거기서 끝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하심도 함께 연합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이죠. 그래서 오 절에 만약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리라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에 우리가 믿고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이 내 죄 때문에 죽으셨다. 나도 그 십자가에 못 박혀 내 죄 때문에 죽어야 된다. 그것을 믿고 그 예수님과 함께 연합해서 십자가에 죽었으면 그 부활도 함께 자동적으로 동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연합한다는 말이 나오죠. 죽음, 십자가의 죽으심과 연합하고 또 부활과 연합하라 말씀하고 있죠. 이 연합한다 이 말의 의미를 우리가 살펴보면 이 함께 심겼다라는 뜻이 됩니다. 함께 하나가 되어서 땅에 심겨, 같은 뿌리에 땅에 심겨서 함께 자라난다는 거죠. 그래서 같이 커서 같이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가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와 같이 예수님과 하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이 나의 죽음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 죽음이 내 죽음이에요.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가셨던 그 고난의 여정, 채찍을 맞으시고 조롱을 당하시고 또 침뱉음을 받으시고 가시 면류관을 쓰시고 또 결국에 십자가에서 모든 피를 다 쏟으시고 살 찢기시고 그렇게 죽으셨던 그 죽음, 그것이 결국 나의 죽음. 아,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셨구나. 내가 저렇게 죽어야 되는데 내 대신 예수님이 죽으셨구나. 그 죽음이 내게 돼야 돼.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볼 때마다, 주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릴 때마다 그 죽음의 그 아픔과 괴로움, 그 고통이 내게 돼야 돼요. 그죠? 아, 그냥 예수님이 죽으셨구나. 아, 그러셨구나. 아이고, 감사하네. 이 정도가 아니라 정말 그 죽음에 대한 그 예수님의 아픔과 고통이 내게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죽음으로 끝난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에 또한 연합하여서 부활에 함께 하게 된다. 함께 하였고 또 함께 하게 될 것이다. 오 절에 보면 연합, 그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말로는 되리라 하는데 이것이 그냥 미래형으로 앞으로 될 것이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지금 연합한 자가 되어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영원토록 그 부활에 연합한 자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예수님이 이루신 것이 그것이. 그래서 육 절에 옛사람이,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우리의 옛사람, 죄인이었던 내가 십자가에서 죽었고, 이제 그런 죄인의 나는 죽고 예수님의 부활하심과 함께하여서 우리는 이제 죄 없는 의로운 모습으로 다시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게 부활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바로 그 부활에 연합하여 이제는 죄로 인하여 죽을 몸이 아닌 의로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죄에 대해서 우리가 그 죄의 지배에 있을 수 없다는 거죠. 그것을 이제 죄의 종노릇 한다라고 사도 바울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죄의 종이 되었어요. 그래서 죄가 우리를 딱 주관해서 우리를 꼼짝 못하게 만들어요. 종은 주인에게서 벗어날 수가 없죠. 이제는 우리가 죄의 종이라서 죄가 하라는 대로 할 수밖에 없어요. 죄가 죄 지으라 그러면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너는 악에 서라 하면 악에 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죄가 이제 너는 죄인이니까 내한테 꽉 붙잡혔으니까 너는 이제 죽어야 된다 그러면 죽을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이제는 우리가 그런 존재였어요. 죄로 인하여 죽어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존재였다는 거죠. 그런데 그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어요. 죄의 종이었던 내가, 나는 십자가에 죽었어요. 종은 죽으면 그걸로 해방입니다. 죽은 종을 주인이 더 이상 어찌할 수가 없어요. 살아있을 때는 내 종이니까 주인 내 마음대로 하지만 그 종이 죽으면 주인이 그 종을 어찌할 수가 없어요. 왜냐? 이미 죽었기 때문에 그걸로 소유권은 그걸로 끝인 거예요.
그렇게 종, 죄의 종으로 있던 나는, 죄인이었던 옛사람의 나는 죽어버렸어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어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다시 사심으로 함께 그 부활에 우리가 연합하여서 다시 살아났어요. 다시 산 우리는 예전에 그 옛사람, 죄의 종이었던 옛사람이 아니라 이제는 죄에서 해방된 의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다시 태어나 부활에 동참하여 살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활에 연합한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죄와는 상관없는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의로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믿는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에 연합한 자는 이제 더 이상 죄의 권세에 있지 아니한다는 것이에요. 죄가 더 이상 우리를 마음대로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정말 믿습니까? 죄를 이길 수 있습니까? 죄를 이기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대답이 좀 줄어드시네요. <laughs> 자신이 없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여전히 아직도 나는 죄인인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시죠? 여전히 나는 죄를 못 이기고 있는데, 아직도 나는 죄의 권세 아래에 있는 것 같은데, 아직도 나는 죄의 종인 것 같은데, 자신이 점점 없어지죠? 맞습니다. 아직도 나는 죄의 종인 것 같아요. 여전히 내 가운데 죄가 있고 그 죄의 영향력에서 여전히 나는 못 벗어난 것 같아요. 왜 그럴 것 같습니까? 왜 그렇죠? 내가 아직 안 죽어서 그래요. 내가 완전히 죽으면 그 죄의 권세에서 나는 해방되는데 아직 내가 안 죽고 살아있으니까 죄의 권세가 내 가운데 있는 거예요. 우린 죽어야 돼요. 죽고 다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해야 됩니다. 내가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는다면, 그리고 그 부활에, 예수님의 부활에 내가 연합되었음을, 하나가 되었음을, 예수님과 함께 부활에 동참하였음을 내가 믿는다면 더 이상 나는 죄에 대해서 전전긍긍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이기셨기 때문에. 부활의 의미는 그것입니다. 예수님이 죄를 이기신 거예요. 악의 권세를 이기셨어요. 지옥의 권세를 이기셨어요. 사단을 이기셨어요. 부활은 승리입니다. 승리. 이기셨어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사탄을 무찌르시고 죄를 무찌르시고 악을 무찔러 이기셨어요.
그 예수님이 이제 나와 함께 되어 나의 주인이 되시고 나의 왕이 되셨어요. 그 예수님의 지배 아래, 통치 아래 우리가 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사단이, 죄가, 악이 우리를 어찌할 수가 없어요. 왜? 우리는 이제 예수님 거기 때문에. 사단은 계속 우리한테 얘기합니다. 야, 너 옛날에 내 거였잖아. 너 옛날에 내 편이었잖아. 야, 네가 너 지금 왜 그래? 어? 옛날에 야, 네가 살았던 거 봐라. 네가 언제부터 예수님 믿었다고? 네가 언제부터 하나님 자녀라고? 네가 언제부터 의롭다고? 의로웠다고? 네가 언제부터 거룩했다고? 야, 옛날에 네 모습 봐라. 너 옛날에 죄 짓고 거짓말하고 나쁜 짓 많이 하고 많이 그랬잖아. 이제 와서 뭐 새삼스럽게, 야, 그 웃기지 마. 다시 옛날에 나하고 함께 했던 것처럼 그때 재밌었잖아. 야, 다시 죄의 길로 가자. 다시 악의 길로 가자. 사단은 계속 우리에게 그렇게 유혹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그 부활의 믿음에 온전히 서지 못하면 그런 사단의 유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아, 그렇지. 옛날에 내가 참 죄 잘 짓고 살았는데 내가 언제부터 그랬다고. 에이, 원래 살던 대로 살아야지. 내가 사람이 갑자기 바뀌면 일찍 죽는다는데 내가 이러면 안 되지. 옛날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야지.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늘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잊지 않아요. 예수님이 나의 왕이심을 잊지 말아야 돼. 나의 주인이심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이제는 우리가 사단의 소유가 아닌 예수님의 소유인 거예요. 사단이 우리의 왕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에요. 그러면 사단의 밑에 아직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지금 대한민국은 독립국가죠. 이미 벌써 뭐 몇 년, 칠십 년 됐습니까? 팔십 년 됐습니까? 예, 벌써 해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우리가 일제치하에 있는 것을 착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해방이 되었어요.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이, 이 지옥의 권세에서 해방이 되었어요. 우리는 예수님이 해방시켜 주셨어요. 그러면 더 이상 그 밑에 있으면 안 되죠. 예수님과 함께 그 부활에 연합된 모습으로, 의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더 이상 죄와 사망이 우리를 주관하지 못함을 우리는 믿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죄에 대해서는 완전히 죽었음을 믿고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이제는 우리가 그 죄의, 이 죄의 몸의 사욕에 욕심에 죄의 악에 그렇게 사로잡혀 그 권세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불의의 무기로 죄에 내어주지 말고 십삼 절에 나온 것처럼 자신이 그 죄에 대해서 죽었음을 믿고 이제는 다시 살아난 하나님의 무기로 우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무기 삼으셨어요. 의의 무기로 우리를 쓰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의의 무기로 써서 하나님이 누구와 싸우시죠? 죄와 악과 싸우는, 사단과 싸우시. 이미 이기셨던 하나님께서 그 승리를 담보로 싸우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나가서 싸우면 돼요. 싸우면 이깁니다. 내가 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싸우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싸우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제는 율법 아래, 법 아래, 즉 죄의 권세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은혜 아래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 주신 그 십자가의 부활의 능력 안에 그 권세 아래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승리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망의 권세 아래에서 전전긍긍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이 우리가 지금 육 장 말씀을 보지만 오 장 십칠 절 앞에 있는 부분에 보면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왕이 되셨어요. 죄와 악을 이기시고 의의 왕, 거룩의 왕이 되셨어요. 우리가 그 예수님과 함께 왕노릇한다는 거예요. 의와 거룩의 왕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사단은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합니다. 사망의 권세로 우리를 붙잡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그 사망, 죽음이라는 것 앞에서 늘 두려움을 갖고 전전긍긍하면서 삽니다. 아이고, 어쩌면 좋노? 어떻게 살아야 되지? 큰일 났다. 우야꼬 우야꼬, 우리 경상도 말로 우야꼬 우야꼬, 큰일 났다. 어쩌면 좋노? 이제 죽었다. 큰일 났다. 이제 어떻게 살까? 세상 바라보면 이런 걱정밖에 없죠. 요즘 뉴스만 보면 그렇죠. 또 뭐 코로나가 또 뭐 캐가 그러니까 또 그거 보면 또 아이고 큰일 났다. 이제 어쩌면 좋노? 걱정밖에 안 나죠. 세상에 뭐 보니까 뭐 예? 요즘 뉴스 보면은 뭐가 세상에 어떻게 돌아가는지 어떻게 될지 참 걱정밖에 없고 근심밖에 없고 이제 뭐 먹고 뭐가 사, 먹고 살까 걱정 근심밖에 없죠.
죄의 권세 아래가 있으면 그렇습니다. 죄의 권세 아래에 있는 사람은 걱정하고 근심하고 두려움에 떨면서 전전긍긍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죄의 권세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권세 아래, 생명의 왕노릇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함께 연합하여서 이제는 생명의 왕노릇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그 죄와 악의 권세를 깨뜨려 이겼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워하면서 걱정하고 근심하고 전전긍긍하는 삶이 아니라 기뻐 감사하며 찬양하며 사는 거예요. 좀 전에 우리가 찬양하지 않았습니까? 예? 찬양해요. 왕이 되신 예수님이, 예수님 우리 왕이 되셨는데 그 예수님에게, 예수님께서 나에게 강 같은 평화와 또 바다 같은 사랑, 또 뭡니까? 막 샘솟는 기쁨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제 누리며 살면 되는 거예요, 그냥. 그게 은혜의 삶이에요. 오늘 부활주일, 그 부활에 동참하며 믿음 위에 서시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에 연합하여 사는 삶은 걱정, 근심하며 두려움에 떨며 전전긍긍하는 삶이 아니라 승리하신 예수님과 함께 승리의 개가를 부르며 찬양하며 기쁨으로 평안의 삶을 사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 믿음 안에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주시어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케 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과 우리 이제 연합하여 그 믿음 위에 선 줄 믿습니다. 죄와 권세, 죄의 권세, 사망의 권세 아래가 아닌 하나님의 생명의 권세 아래 생명의 왕노릇하는 저희들인 줄 믿습니다. 더 이상 사단과 죄의 사망의 권세가 우리를 어찌할 수 없음을 믿고 승리하신 주님과 함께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을 떨쳐버리고 기쁨과 찬양과 평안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에 굳건히 서서 더욱더 주의 영광만을 나타내는 은혜 안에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